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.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 말씀. 아멘. 중심점. 말씀 구절은 단순한 믿음의 법칙 이상일 수 있습니다. 성경은 세상에서의 우리의 모든 의지와 계획, 행동, 그리고 섬김에 의미와 활력을 주는 원천이기도 합니다. 성경의 역사와 인물, 이야기, 선지자들, 교훈, 지혜와 도전은 모두 내 삶의 상황에 적용하고자 할 때 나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해 나는 성경과 내 삶의 상황에 대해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내어야 하고 이 두 요소가 신중하게 대화하도록 해야 합니다. 묵상. 성경은 그것으로 매일의 삶의 질서를 잡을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.